당신은 오늘 게임.
자, 이렇게 돈라이 2 오랜만이죠?
양심적으로 보지 않기.
조명 좀 낮춰, 조명 좀.
이러면 보내는 거야, 상관없어.
여기서는 반응이 갈리겠네.
근데 여기 왜?
조용히 해.
아.
너 마피아.
내가 보기엔 민규 살짝 의심스러워.
모든 걸 꿰뚫어 보는
이번 시즌에는 현재 라이어까지 시작하겠습니다.
야. 불평 없이.
자, 도겸이가 샤워를 두 번 했을까요?
당신은 어제 샤워를 두 번 했습니까?
너 마피아지?
아, 이제 뭔지 알았으니까 다시 해볼까요, 한번?
판명되었습니다. 총 획득한 추가 시간은 20초입니다.
오케이, 아니야.
5분 안에 할 수 있어.
오케이. 5분 20초, 5분 20초, 5분 20초. 마피아 넌 큰일 났어. 찾는 거야!
뭐 갑자기 찾는 줄 알았잖아.
수갑인가?
수갑이야.
이건 뭐지?
열쇠 아니야, 열쇠 아니야.
열쇠 아니지?
여기 열쇠가 다 있어요.
아, 그래?
아니, 근데 이걸로 우리가 어딜 열어서 돈을 꺼내는 걸 수도 있잖아.
들고 있어봐.
어.
자, 시민 여러분들.
찾았어?
제가 한 건 했습니다.
어디야?
뭐야?
수갑이야?
수갑.
수갑을 찾았습니다.
오케이.
야, 넌 시민인 게 분명해.
야, 잠깐만, 이거 밝히면 안 되는데 처음부터.
안 돼? 자, 리셋.
수갑 사야 돼, 수갑.
야, 근데 얘 시민이야.
진짜 시민이야, 쟤는.
정한 열심히 찾는 거 보니까 이번에 시민이구나. 뭐 벌써 보이라고?
메신저를 이용해 상금을 찾았는지 보고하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서 심리 게임을 살짝 해야 되네. 밝히고 나서 한 1분 뒤에 원우 형이 나한테 와서.
근데 원우가 되게 열심히 안 찾더라.
내가 마피아의 심리상.
내가 그냥 승관이, 슈아, 디노, 원우 의심돼.
오늘 조슈아 멋있다. 고마워.
아, 슈아가 표정도 굳어있고 슈아, 디노 누구 누구 중에 있으면은 애들이 진짜 표정이 굳은 거고 아니면 진짜 잘하는 거고.
얘네 끝까지 승관이
200% 마피아, 200%.
너네 지금 도겸이 의심돼?
아니야.
우리 시민이면 우리가 플러스 얻게. 원우야, 도겸이한테 넘겨.
근데 그거 알지? 여기서 내가 마피아다.
밝히는 게 아니지, 그냥 시민이라고.
야, 왜 쪼달려?
그럼 일단 우리 한 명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감정적으로 가면 지는 거야.
승관이 형 감정적으로 가. 너가 마피아가 아니면 시민이야? 아니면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어?
뭔가 원래
누구도 보물을 찾지 못하였습니다.
아, 마피아 신나겠네.
야, 우리 신중해야 돼. 근데 한 사람 마피아 몸값이 한 명당 10만
10만 원이야, 얘들아.
얘들아, 내가
잘 잡아야 됩니다.
오늘 다 망했어.
나는 디노.
뭔지 알 것 같아.
좋아, 허점 좋아.
오케이, 우지. 그래, 내가 전 마피아에서 그랬잖아. 그치.
이런 게 있어.
뭔가 내가 말을 덜 해야지 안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나는
마피아끼리 한 명 보내는 거죠 지금. 오케이.
아, 디노도 조금 의심되긴 해 사실.
디노 두 표.
오케이, 에스쿱스 뚜스.
나도 디노.
나도 슈아요.
오케이, 네 표. 4대3.
왜 뭐해? 누구랑 찾고
아, 오케이.
디노 오케이, 5대4죠.
여기도 찾는 곳인가? 아 그러면은 저기 영상 조사실 있던데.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과반수 의견이 디노가 나왔으니까 디노의 의견 한번 들어볼까?
여기 찾는 곳에서 말하는 거는 진짜 마피아 까발리는 행동이야.
넌 아직 3년 전에 머물러 있어.
순수하게 진짜 여기도 숨긴데 궁금해.
아니, 안 했다고 했잖아.
아니야.
그럼 이제 슈아부터 가볼까 얘들아?
진짜 귀 얇다.
감정적으로 하는 순간 지는 거라고.
아니, 반론 다 했으니까 선택을 해보자. 하나, 둘, 셋.
호시 재밌었는데.
죽었어.
마피아 디노가 죽었습니다.
너무
야, 이러면은 승관이 마피아 아니야. 우리 똥촉이야, 똥촉. 야, 디노 똥이었어, 너 그냥. 야, 너도 똥이야. 야, 너는 나가야 돼. 흔들렸어, 진짜로.
야, 나도 조금 흔들렸어.
야, 진짜 미안하다, 진짜.
더 파이팅하자. 오케이.
밤이 찾아왔습니다. 모두 고개를 숙여주세요.
화이팅!
밝았습니다. 마피아에게 선량한 시민.
와. 괜찮아. 우리가 협력을 안 했지만 나는 승관이 살릴 줄 알았는데.
의사가 승관이 살리지.
두 번째 라이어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나는 이거 거짓말을 못하는 벌써 속은 거야.
거짓말이야. 이게 거짓말이야.
봐봐, 넌 내 거짓말에 속은 거야.
나 이제 술 안 마실 거야.
그래. 난 14살이야.
야, 너 65년생이면 우리 아버지랑 동갑이야.
도겸이 어머니가 67년생이셔.
당신은 65년생입니까?
네! 거짓이면 내가 이기는 거야. 진실!
이겨야 돼, 제발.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이게 끝난 거야. 거짓이었어야 돼.
너 왜 65년생이야?
헐! 아, 65년생 그렇게 안 늙었어. 아, 정도 아니야.
근데 얘 65년생 아니잖아.
맞을 수도 있어.
총 획득한 추가 시간은 80초입니다. 보물찾기를 진행하겠습니다.
만해. 일로 와봐. 혹시 우리는 협력이잖아. 너네 진짜 시민이야? 진짜 다 걸고 너도 진짜 시민이야? 아니, 너는 우리 더 안 걸려서 안 돼. 너네 둘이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우리 협력자.
야, 이게 내부 분열 일으킬 거야?
근데 얘가 필요해. 내가 봤을 때. 아니야.
야, 아무도 믿지 마.
아니, 아무도 믿지 마. 너 왜 그러는 거야? 너네 진짜 시민이야? 내가 브로커야. 난 돈 있는 거 찾아내서 한 번에.
어디야?
여기야. 협력자란 말이야.
일으킬 거야?
야, 아무도 믿지 마.
아니, 아무도 믿지 마. 너 왜 그러는 거야? 너 아까 우리 협력한 것만 지켜나고 있지 마. 너네 진짜 시민이야? 내가 브로커야. 난 돈 있는 곳을 찾아내서 한 번에.
어디야?
여기야. 저기 휴게실도 아니고 저기 유치장도 아니고 그냥 여기야. 그냥 여기 이 사무실 안에서만 찾아.
내가 처음에 승관이 살릴까 고민 많이 했거든? 근데 내가 쿱스한테 연막작전을 깔아놨단 말이야.
시민 아니지?
누가 죽을 것 같아?
맞아. 일단 디노의 그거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
그게 내 힌트야.
어쨌든 지금 마피아.
그러니까 내가 내 정체를 밝혀서 의사를 죽이려고 먼저 날 죽일 줄 알고.
경찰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쿱스가 마피아가 아니라는 거지.
근데 너무 뻔할 것 같은데?
그래, 너무 뻔해 거긴.
아, 이런 데 있을 수가 없는데? 이따가 해도 솔직히 못 찾을 것 같아.
아니, 너무 뻔해, 너무 뻔해.
정한이 봐봐, 밑에. 정한이 밑에 봐봐.
없어, 없어, 없어.
이거 밑에다 두면 밑에 다 들어야 돼?
어?
야, 우리 시간 많다.
이거 죽은 자는 말이 없어요. 이러면 안 돼요.
말하시네.
너 왜 안 찾아?
도겸아!
나 지금 가고 있어.
너 계속 늦는다.
야, 너가 진짜 마피아가 아니면 나한테 수갑 다 줄 수 있어?
그럼?
오케이, 그럼 내가 수갑을 다 갖고 있을게. 나 부를 거야. 네, 알겠어.
나 수갑 못 찾겠어, 저거.
아, 보물이 돈이 진짜 어디 있을까?
근데 우리가 경찰이 한 명을 확인했잖아.
그럼 우리가
그러면 이게 한 명이 누굴 뭔가 몰아가거나 이랬을 때 잡아주거나 아니면 같이 몰아가야 되는데 지금 아무런 반응이 없어, 경찰.
일단 그러면은 일단 슈아를 우리가 처음에 계속 의심을 했잖아. 경찰이면 슈아를 확인을 했겠지, 당연히. 진짜 확인 안 했으면 진짜 했겠지.
이상하네요.
너 경찰이니?
경찰이니?
<laughs> 그래서 우리가 슈아를 몰아가다 보면
되는 사람을 한 명씩 없어가자.
그거는
그건 다 할 수 있는 거야.
나는 준이 같아.
일단 저번에 마피아 했을 때 쿱스 형 말은 듣지 마.
야, 내가 처음에 다 잡아냈어. 뒤로 갈수록 이상해 갔지만.
그 누구도 보물을 찾지 못하였습니다.
아.
마피아 검거를 시작하겠습니다.
진실해!
제작진 형 누나분들도
그냥 찝은 거야.
일단 나는 슈아.
나는 원우.
도겸아, 너 진짜 경찰인데. 어?
진짜 경찰 아니야.
우지가 진짜 어려워.
어려우네요. 어려운 애래. 왜 지목이기도 했어. 하지만 나도 약간 마음속에서 좀 의심이 있었지.
속마음이야? 말풍선인데.
뚱뚱두둥둥.
얘 갖고 무서워.
와, 진짜 꼴보기 싫어.
나의 쪽에서 우지가 마피아라는 소리거든. 마피아가 아니니까 조슈아를 안 뽑은 거야.
그러면은
자, 잠깐만.
자,
야, 자기가 의사라고 밝힐 수 있는 사람 있어?
의사가 저한테 의사라고 밝혔습니다.
나한테도 밝혔어.
그분이 이분이에요.
야, 여기서 원우 뽑은 사람 누구야?
나요.
나.
뭐야, 근데 니네 마피아를 왜 뽑았어?
이 형이 계속 의심되는 말을 하니까.
우리한테 계속 자기 의사라고 어필을 하니까.
일단은 내가 쿱스 형을 좀 의심하고 있었어가지고.
야, 나 진짜 명백하게 생각났어.
뭐?
저번에 우리 마피아 할 때 제가 큰 활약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그 추리.
야, 그치?
찾을 때도 그렇고 약간 맞는 것 같기도 해. 왜냐면 내가
이게
잠깐만. 원우야, 너 기억나니? 내가 마피아 할 때 화분 밑에 봐봐.
맞아, 옆에서. 맞아.
확인해봐. 되도 않는 거 확인하라고 하고 하는데 땅을 들면서 밑에
한 번 얘도 한 번 했어.
야, 알지? 한 번, 두 번.
뭐. 제발.
오케이, 가자. 다시 투표할 거야. 다시 투표.
아, 진짜 이러지 마. 진짜 제발.
반론 듣지 마. 그렇지. 뭐.
아, 그리고 제가 시민이었을 때 자기 뭐 아, 죽여 죽여 이랬었는데 왜 지금 와서 살려달라고 하는 거야?
그때 내가 룰을 몰랐잖아. 룰을 몰라서.
에이, 뭘 룰을 몰라.
나 룰 몰랐어.
이 게임의 룰을 모른다고?
야, 제일 죽이면 안 되냐?
야, 너 사냥개한테 물렸어.
두 번째인데 이 게임의 룰을 모른대.
여기 앉아서 이제 투표해, 투표. 투표.
이분 왜 이렇게 이상해지고 왔어요, 이분.
지금부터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 반론 때 하세요.
아니야, 이미 얘야. 그냥 반론해.
나부터 빨리빨리 주자. 나 민규.
민규.
아, 나도 민규. 그럼 민규.
왜 그래?
민규 끝.
너가 의심되는 게 아니라
자기 흥분을 잘한 거지.
이 녀석의 표정을 봤어. 너 이쪽 보고 말했잖아.
민규 씨, 카메라 등지지 마세요. 일로 오세요, 빨리.
하나, 둘, 셋.
와, 죽었다.
아, 그냥 죽었네.
와. 뭐야.
야, 관심법으로 보았다.
아니, 안경, 왜 그래? 아니, 형. 안경 아예 없어.
민규 가세요.
오케이. 다들 화이팅 가자.
아이고.
자, 날 죽일 거야, 마피아가 분명히.
원우가 첫 라운드 때 우리한테 자기를 살렸다고 얘기를 했었어.
마피아 좀 똑똑하네.
세 번째 라이어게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부터 시작하나요?
운에 맡겨야 되는 걸로 바뀌었어.
난 이 팀의 귀염둥이 막내야.
나와. 너 우리 팀인데 왜 하는 거야, 너는?
얘들아, 버논이 뭐 생각한 거 있는 거 같은데 버논이 거 한 번만 들어봐.
뭔데?
게임을 종료하겠습니다. 총 획득한 추가 시간은 40초입니다.
오늘 한 건 해야 되지 않겠어?
10,
야, 우리 협력팀 일로 와봐봐.
여기 프로필 기준 위에 있어. 아, 옆에 쪽에 있어. 오른쪽. 왼쪽 찾지 마.
의사인지 알았는데.
나를 그냥 까발리다니.
오, 진짜 미안해. 티 안 날라 그랬는데.
안 돼! 어차피 막나잖아 이제.
나 막나니까 나 밝힐게.
오케이.
내가 경찰이야. 슈아 형 봤어. 체크했어. 나 형 뽑은 적 없어.
야, 그래.
아니야.
준이야?
쿱스 형, 굳이 넷 중에 하나잖아.
나는 왜 껴있는 거야 갑자기? 같이 그렇게 열심히 짜놓고 <laughs> 갑자기 나는 왜?
아, 일단은.
되게 이번에도 마피아 해봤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찾은 사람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참가자 중 누군가 보물을 찾았습니다.
와. 야, 70만 원이 있는 거잖아, 그 사람한테.
아, 죽여야 돼. 야, 시민 죽여.
시민을 죽여야 돼? 죽여. 아, 개인전이잖아. 야, 우리 진짜 무섭다. 야, 그럼 마피아가 시민을 빨리 죽여.
막장으로 가, 막장 들어가.
야, 준아.
그래서.
아니야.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넌 죽어야지.
호시야, 마피아를 죽이고. 왜냐, 마피아면 마피아가 가져가.
그게 낫지.
아니, 자, 얘들아, 봐. 여기서 시민을 죽인 다음에 그 돈은 어차피 제자리로 갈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시민을 옮기죠.
아, 시민을 옮겼어요, 이미?
돈 옮겨져요?
옮겨져.
그럼 우리 기회가 있어.
시민의 이름을 찾아야 돼요.
돈을 찾아야 돼.
아니야. 돈을 찾기가 힘들어. 지금 우리 지금 몇 번을 돌았는데. 그러니까 우리끼리 동맹을 해서 5만 원씩이라도 가져야 돼.
힘드니까 마피아를 죽이고
돈을 찾았다면 우리랑 동맹을 맺을 거야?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 아니 그러니까 나는 정확히 말하면
아 그럼 해된 거 같은데?
근데 봐봐, 지금은 그리고 그분 만약에 진짜 같이 하고 싶으면 그때 주고 나서 자기 알아서 얘기하겠지.
아니야 이게
싫을 수도 있으니까.
야 저번에 마피아가 나눴으니까 이번에 시민 좀 깔끔하게 그림이 약간 그림을 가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면 깔끔하게 마피아 찾으면 돼.
남은 시민끼리 나누자 70만 원. 나 완전 나눌 거야.
나는 진짜 괜찮아.
너 나눌 거지? 나눌 거지? 진짜 나눌 거야 우리 여기끼리. 마피아 잡는다.
마피아 잡자. 그래서 이제 10만 원씩 나눌 10만 원씩 나눈 거야.
10만 원씩 나눠 가지고
슈아랑 명우 없으니까 너 저쪽으로 가.
가.
어차피 도겸이 너도 절로 가. 버논이
너 버논이 이쪽으로 와.
너 절로 가.
<laughs> 그리고 나 브로커야.
저거는 확실한 브로커야.
협력했는데 호시랑 쿱스랑 협력했어. 그럼 얘는 또 아니야.
이 셋 중에 한 명이야.
그러니까
지금.
누구? 우지 형도 포함돼 있어? 자 여기서 고백. 나 경찰 아니야.
그래! 좋았어.
내가
그래 야
내가 확인했어. 둘은 아니야.
시민 좋아.
야 얘들아 얘들아 와.
이쪽으로 와. 근데 에스쿱스 너 진짜 아니라고 했지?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근데 내가 봤을 땐 버논이야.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이 나머지가 아니라는 그 보장이
내가 여기서 한마디만 할게. 그러니까 준이가 마피아가 아니라는 사실은 확실한 건 이 형이 마피아가 아니라는
우리는 내가 말해줄게. 근데 우리가 브로커끼리 돈을 나눌 수 내가 나눠준다고 했어.
그럼 내가 얘가 브로커인 거 알았으면 얘 죽였겠지.
그치. 그리고 얘네는 엄청나게 열심히 찾더라고. <laughs> 바닥에 기어가면서 찾더라고 얘는.
터졌어 신발.
야 나 바지 터졌어. 바지 터졌어.
야 인정 인정. 너 시민이야. 너 시민 시민 시민.
이게 시민이 아닐 수가 없어. 그래서 둘 중에 하나인데.
일단 한번 들어봐.
야 그냥 너야.
상황을 내가 잘 이해를 못 해가지고 처음.
진짜 준이 아니야?
진짜 아니고 내가
진짜 아니야? 나 처음부터 끝까지 얘였어.
자 봐봐. 여기서 내가 진짜 확실한 뭔가를 있다면
아니지 준이가 왜냐면 뭐 찾았다고 말을 할 필요 없으니까 그냥 X를 빨리 보내기 위함이지 않을까?
나 항상 보낼 때마다 이모티콘 하나 더 보냈어.
뭐야 그건?
아니 근데 그러니까
아니 죽고 싶은 거 아니고 그냥 이게.
그리고 버논이가 여기에 안 있었던 이유는
아니야 나는
평소에 나 같았으면 속았어. 근데 버논이가 똑똑해. 게임 잘해. 얘 마피아 진짜 잘해. 연기야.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마피아를 못 죽이면 우리 지는 거잖아.
아니야 지는 건 아니야. 어차피 돈을 시민이 찾았잖아.
근데 버논이가 또 이런 다음에 딱 진 다음에 에 이럴 것 같아. 진짜
진짜 너면 너잖아?
진짜야. 형 감 믿지 마요.
자 하나 둘 셋.
와 아니야 설마?
열심히 했어.
멋있더라.
난 열심히 했어.
잘했어.
자 그리고 잠깐만. 그리고 여기서 준이 형과 돈 가졌어.
있었어. 그 아까 쿱스 형 밟고 있는 의자.
아카시 대기자 얘들아.
이거 말해야 돼?
와, 이거 너무 재밌다. 와.
거의 뭐 레전드판 아니에요? 레전드판?
게임은 게임. 분열 일으키지 마. 여기 지금 행복해 지금 우리.
나였으면은 그 뭐냐.
아니면 아니면
아니 나
행복하게 끝내자.
아이 미안하다.
해피엔딩 해피엔딩.
이제 필요 없어 이거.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아
Flex flex flex.
30만 원.
30만 원 이제 주실 거예요.
시민 만세.
네.
지금부터 보물을 찾은 시민의 이름이 적힌 쪽지를 찾아야 합니다. 다른 시민에게 보물이 돌아갑니다.
야, 우리 배신하지 말자.
우리 배신하지 말자.
진짜 배신하지 말자.
자기한테? 자기한테
어디 있어?
좀 아름답게 가자.
아니.
저런 말에 흔들리지 마.
잘 생각해봐. 보시 형.
너 묶어둘 거야 여기 내가.
이번 게임이 진짜 레전드.
근데 그럼 나 이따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돼요?
아니 못 가. 어디 가? 어딜 가? 너 못 움직여. 너.
사람이 봐봐.
영어 아주 좋아.
난 만족해 이 정도.
나도 만족해.
경찰서에서
자, 여기는 평화를 지키고 싶잖아.
아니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오늘은 레전드.
레전드. 아, 승관이 잘해줬어 쟤는.
정말 잘해. 대박이다.
아 오늘 너무 재밌다. 네 이렇게 저희 시민들이 다 이겼습니다.
멋이 없는데?
아니야. 이제 마피아 저 유치장 <laughs>
유치장 들어가서 지켜.